쓰러져라.
바로 앞에.
궁극기가 한 명 남았습니다.
오, nice. 시간만 Nice.
내려와.
꺼져.
Nice. Mid clear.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Last C.
한 명 몰라.
아, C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니, heaven. Heaven heaven.
준비 중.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내가 널
B 조용해.
준비 완료.
Nice.
꺼져. 어디에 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MVP. 아싸, 22점 올랐다.
레이나 레이나 패스 패스 잘 패스.
하나.
역단 조심.
욕탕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마 욕탕 쪽. 아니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매방 매방 매방.
Nice.
잘가. 파티를 열어볼까?
Nice.
긴장 풀라니까.
아, 내 스파이 어땠어? 일단 말하는 팀원 있고요. 3층.
와, 진짜 유치하다.
아, 너무 추웠네, 너무 추웠네. 와, 너무 추웠네.
초등학생이다, 초등학생. 오소바 에이스. 이름 맞아, 이름 맞아.
오. 짤. 이거 나왔어, 나왔어. 제트 타이어.
끝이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Nice.
시야 확보 중. 여기 적이다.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깔려 있어요.
제거했다.
맞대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명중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제 앉은 것보다 나으면 이거.